자기소개 한번.
치의학박사 김병수라고 합니다. 나이 소개 이런 건 안 해도 되죠?
네.
<laughs>
<laughs> 오늘은 최악의 치아습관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중에 더 최악인 거를 골라주시면 30초 양치하기 대 1시간 양치하기.
네. 30초하고 1시간을 비교하면 1시간 양치하기가 더 안 좋을 것 같아요. 30초는 빨리 이렇게 필요한 부분, 핵심적인 데를 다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, 간혹 이렇게 출근할 때 되게 바쁘면 30초 안에 이렇게 해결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요. 1시간 정도 이렇게 양치를 하면 뭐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하게 이렇게 양치가 되면서 잇몸 마모가 많이 생기고 오히려 이제 시린 증상이 더 안 좋아진다든지, 짧게 하는 것보다 너무 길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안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침에만 양치하기 대 저녁에만 양치하기.
저녁에 양치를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잠자는 시간 동안 사람이 입안에서 이렇게 안 좋은 균들이 많이 생기죠. 자고 일어나면 뭐 입이 텁텁하다든지 입냄새가 좀 많이 난다든지.
만약에 저녁에 양치를 안 하게 되면 충치가 생길 확률도 높아집니다.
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충치를 만드는 것도 결국은 이제 세균인데, 우리가 이제 입을 다물고 자잖아요, 보통. 그러면 훨씬 더 이렇게 세균이 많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이 되거든요. 충치 같은 것도 훨씬 잘 생길 수 있으니까 밤에 이제 양치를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요.
이를 꽉 깨물고 자기 대 잠잘 때 이를 갈면서 자기.
아, 이거 막상막한데. <laughs> 실제로는 이제 깨무는 힘하고 옆으로 가는 거랑 비교를 하면 사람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깨무는 힘이에요. 흔히 이를 간다라고 하면 이를 꽉 깨문 상태에서 갈아요. 뿌드득 뿌드득 소리 나잖아요. 그게 그냥 좌우로 가는 것들로는 그렇게 소리가 안 나고, 이를 꽉 깨문 상태에서 갈면은 그렇게 소리가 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갈이 치료 같은 것들을 할 때도 클렌칭이라고 하는데, 이를 꽉 깨무는 힘 자체를 어떻게 컨트롤 해주는가가 핵심이에요.
이를 꽉 깨물면 혹시 어떤 약간 질환이?
우리 이도 차로 치면 타이어하고 비슷하거든요. 계속 쓸면 닳아요. 어린 친구들은 아직 이제 이가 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는데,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그게 세월에 따라서 이제 계속 써가면서 닳죠. 결국은 이가 이제 깨진다든지 이가 쪼개진다든지 뭐 이런 문제들이 생겨서 이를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건강 수명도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치아도 많이 아껴서 써야 돼요.
매일 6시간 건조 오징어 먹기 대 매일 얼음 깨물어 먹기.
아, 이 질문은 누가 했는지 참 거의 이제 최악 대 최악인데, 둘을 비교하면은 얼음을 깨먹는 게 더 안 좋을 것 같아요. 오징어를 먹는 것들은 크게는 치아에도 이제 마모를 주긴 하지만 치아보다는 턱을 이렇게 움직이는 근육에 더 무리를 줄 것 같고요. 얼음을 깨먹는 거는 치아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닿는 거라서 근육은 무리가 되더라도 조금 쉬거나 이렇게 되면 다시 이제 회복을 하지만, 치아는 이렇게 한번 금이 가면 회복이 안 되죠. 둘 다 되게 안 좋은 거긴 하지만 저는 얼음 잘은 안 깨먹어요.
얼음 깨 드시나요?
간혹 이제 술이 되면 몰라도. <laughs>
하루 종일 음식 먹고 딱 한 번 양치하기 대 먹고 난 후 무조건 양치하기.
하루에 한 번 양치하는 거하고 식사를 할 때마다 양치를 하는 거하고, <laughs> 식사를 계속 하는 극단적인 비교인 것 같은데, 치아의 측면에서 보면 대부분은 양치를 하는 것들이 밥 먹고 나서 이제 하죠.
네, 대신에 식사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.
입안에 이제 음식물 남은 것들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니까. 근데 이제 계속 먹는다 그러면 계속 양치를 하면 되겠죠.
어쨌든 먹고 나서 이제 양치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.
아까 술 얘기 나오셨는데 음주 좋아하시나?
네. 음주 참 제가 이렇게 태어난 것 중에 제일 후회되는, 아니 후회는 아니죠. 네.
음주하기 대 흡연하기 중
대부분 두 개를 다 하시죠. 음주보다는 흡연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. 음주는 상처가 이렇게 났을 때 감염의 위험성을 조금 높이긴 하지만 일단은 뭐 계속 하는 게 아니죠. 우리가 뭐 발치를 하거나 임플란트를 하거나 이랬을 때 보통 한 뭐 공식적으로는 한 일주일, 한 3일 정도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흡연은 우리가 단기간에 생기는 게 아니고 대부분 또 장기간 동안 흡연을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입안에 보면 그 혈류가 되게 떨어져 있어요. 흔히 말해서 이제 모세혈관 같은 것들이 위축돼 있어서 그 피가 잘 안 돌거든요. 이 흡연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뭔가 상처가 나오면 피가 잘 돌아야 빨리 낫는데 상처가 나면 잘 안 나아요. 우리가 이제 똑같은 치료를 해놔도 뭔가 상처가 났을 때 그게 곪아 버린다는 거죠. 상처가 괴사되면서 이제 염증이 생기거든요. 둘을 비교하면은 음주보다는 흡연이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.
탄산음료를 먹자마자 양치하기 대 탄산음료 먹고 9시간 뒤에 양치하기.
둘 다 안 좋겠다, 그죠? 둘을 비교하면은 이게 좀 핵심이 달라서요. 한 번만 딱 비교를 한다고 치면 탄산음료를 먹고 바로 양치하는 게 그나마 조금 나을 것 같아요. 바로 양치하는 것들은 치아를 마모를 시키거든요. 탄산이 산이잖아요, 그죠? 산이 부식된 상태에서 양치를 하면 치아가 닳아요. 근데 탄산음료를 먹고 9시간 있으면은 그 입안에 이제 당분이 남아 있으니까 충치를 유발을 시키는데 충치에 더 치아에 안 좋을 것 같고, 탄산음료를 드시고 나면 보통은 조금 시간이 지나서 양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. 한 30분 정도. 탄산음료 마시고 나서 마지막에 물을 한 모금 마신다든지. 어쨌든 근데 둘 다 안 좋습니다.
가글로만 양치하기 대 치간 칫솔로만 양치하기.
둘을 비교하면 절대적으로 치간칫솔 악성이죠. 요즘에는 워터픽이라고 이렇게 물로 이렇게 하는 것들도 쓰긴 하는데, 물로 이제 사실은 앞만 이렇게 닦아내 봐야 솔로 닦는 것만큼 그 효과가 있지는 않아요. 실제로 차를 세차해 보면 이 물로만 쏴서는 안 닦이거든요. 비누칠도 하고 솔로도 닦아줘야 돼서 기본적으로는 솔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칫솔이 없으면 치간 칫솔이라도 <laughs> 닦아주는 것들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이렇게 밸런스게임 한번 진행해 보셨는데.
네. 재밌네요. 질문이 이렇게 상상도 못할 질문들이 좀 많긴 해서 좀 난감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이기도 하고, 또 우리가 이제 관리하는 법이나 아끼는 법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